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요한복음 21장 18절에서 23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장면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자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고 제갈 곳으로 가고, 오늘 장면에 보면 바다에 모여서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베드로가 앞장서서 이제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야겠다. 예수님 만났던 이전 인생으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 버리고 이제 예수님과 만나서 함께 지냈던 그 역사를 다 없는 것으로 이제 만들어버리고 이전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하고 있는 그런 한가운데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세 번을 언급해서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마다 베드로는 두려운 마음으로 자기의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고백하지요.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처음 확인해서도 내 양을 먹이라. 두 번째 확인하고 나서도 내 양을 치라. 세 번째 확인하고 나서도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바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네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은 그러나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너에게 띠를 띄우고 네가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게 무슨 말인가를 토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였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의 의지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남이 너를 제압하고 남이 너에게 네 운명을 결정해서 끌고 가는데 너는 그것 그대로 끌려가서 그럴 수밖에 없다. 그렇게 너는 죽는다라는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죽음이었고 그는 그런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한 말씀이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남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죽음을 당하는데 그 죽음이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그렇게 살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 듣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서 이렇게 몸을 옮기다 보니까 눈에 언뜻 사도 요한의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라는 별명으로 계속 요한복음에 나타나고 있고 그 자신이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고 있고 어쨌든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요한을 보는 순간 문득 궁금증이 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되는데요? 나는 그렇게 살고 그렇게 죽고 그 길을 가야 된다면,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길이고 그렇게 따라야 된다면 알겠습니다. 그런데 쟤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저 사람을 머물게 한다 할지라도 그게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멋대로 살지도 못하고 남에게 끌려서 죽임을 당하고 그렇게 죽는데 저 사람은 그렇게 죽지 않고 오래오래 내가 올 때까지 살아남는다고 하자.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말씀하기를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어서 요한이 기록한 말씀은 선생님이 베드로에게 내가 올 때까지 요한을 머물게 한다 할지라도 너에게는 무슨 상관이냐? 너는 젊어서는 네 마음대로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은 늙어서는 네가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너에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소문이 밖으로 나간 거지요. 그 말을 들은 형제들도 그 말을 어떻게 해석했는가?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아, 베드로는 죽고 요한은 안 죽는다. 요한은 안 죽는다라는 말로 소문이 퍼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한 것은 베드로가 나는 그렇게 죽는데 나는 그렇게 끌려가고 딴 사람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는 길을 가며 사역을 하게 되는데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쟤는 어떻게 됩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쟤를 내가 너처럼 죽지 않고 오래오래 살게 한다고 할지라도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한 이 말을, 아, 그 말은 요한은 안 죽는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것이고, 이 말을 들은 밖의 형제들도 그 말의 핵심을 요한은 안 죽는다, 요한은 오래오래 죽지 않고 살아남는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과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그렇게 남이 너에게 띠띠우고 끌고 다니고 그렇게 너는 원하지 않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너는 그렇게 죽는다. 그것이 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너의 방법이다. 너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럼 요한은 죽어요 안 죽어요? 요한은 어떻게 돼요? 라고 물은 것에 대하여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남겨두고 머물게 하고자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그 사람이 죽는가 안 죽는가, 어떻게 죽는가, 너처럼 죽는가, 너보다 더 비참하게 죽는가, 너보다 편하게 죽는가, 너처럼 죽지 않고 걔는 오래오래 영원히 사는가, 너는 망하지만 얘는 흥하는가? 너는 실패하지만 얘는 성공하는가? 그것이 얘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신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도가 뭐냐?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실제로 하신 거냐? 하는 데 있어서 큰 오해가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은 것에 대하여 요한에 대하여 말한 것이 아니고 물은 베드로에 대하여 말한 것입니다. 저 사람 어떻게 되는가 안 되는가, 그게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우리는 늘 그게 관심거리입니다. 그래서 늘 나에게 어떤 일이 당하면 다른 사람은 어떻게 돼? 나는 다른 사람보다 억울한 거야? 잘 된 거야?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잘 되는 거야? 아니면 못 되는 거야? 그래서 늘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옳은 거야? 정당한 거야? 제가 똑같이 일을 했는데 저런 대우를 받는 것은 공정한 거야? 옳은 거야? 여기에 언제나 관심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다니는 동안에도 그래서 천국에 가면 누가 큰가 하는 걸 가지고 다투고 싸우기도 했습니다. 제자 둘을, 아들 둘을 예수님의 제자로 보낸 엄마의 관심도 다른 제자들보다는 내 아들이 더 요직을 차지해야 된다. 이 늘 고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헤어지는 마지막 순간으로 드러나는 이 현장에서도 관심의 집중이 어디에 있는가? 이 형제들, 베드로 또 다른 제자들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베드로는 이렇게 죽는다는데 그러면 요한은 어떻게 되는가? 요한은 죽는가 안 죽는가? 여기에 관심이 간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예수님이 답하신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된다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쏠려 있는 너의 관심을 너 자신에게로 옮겨라 하는 말입니다. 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에 집중되어 있고 관심이 쏟아져 있고 초점이 맞춰져 있는 너의 그 관심을, 너의 그 초점을 너에게 맞춰라. 네 중심에 맞춰라. 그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입니다. 그 사람 어떻게 되건 요한이 너보다 더 비참하게 죽건 더 빨리 죽건 요한은 오래오래 살건 그것이 너에게 너의 초점이고 너의 관심일 필요 없다. 너는 너의 길을 가라 하는 말입니다. 너는 너의 길을 하고 너의 역할을 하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어떤 전제가 있는가? 다른 사람 관심 끄고 죽건 말건 상관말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되든 그것은 다 무시해버리고 관심 끄고 너는 네 중심으로 너 혼자 살아, 이 말이 아니지요. 예수님의 이 말씀하실 때에는 무슨 의미가 전제되어 있는가? 모두가 다 너는 이렇게 죽건 저 사람은 살건 죽건 어떻게 하건 모두가 다 자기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모두가 다 자기의 길을 가는 것이다. 모두가 다 자기 무대가 있는 것이고 자기가 살아야 될 삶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자기의 역할이 있는 것이다. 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은 그 역할대로 귀하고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이다. 너는 이 일 했고 쟤는 쟤 일 했으니까 쟤가 너보다 더 중요하고 그런 법 없다. 너는 이렇게 됐고 쟤는 저렇게 됐으니까 너는 쟤보다 억울하고 그런 법 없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주의 제자의 길을 가건 너는 너의 길을 가는 그것이 너의 역할이고 그것이 귀한 것이고 똑같이 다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것이 네가 나를 따르는 너의 방법이고 저것이 저 사람이 나를 따르는 나의 방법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면과는 매우 판이하게 다릅니다. 마태복음과 같이 예수님이 이제 가시면 이들이 땅끝까지 이르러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으로 마태복음도 끝나고 마가복음도 이들이 기적을 행하며 증인의 일을 하는 것으로 그 모습으로 마지막 장면을 장식하고 누가복음도 이들이 증언의 노릇을 하며 밤낮 모여서 찬양하며 전도하며 기도하고 하는 이런 모습으로 끝납니다. 세 복음서가 모두가 다 이들의 사명을 수행하는 것과 관련한 장면으로 마지막이 끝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과 전혀 관련이 없고 사명을 맡은 자로서 가는 그 자신이 어떤 원리로 어떤 자세로 그 사명의 길을 갈 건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어떻게 보면 끝이 너무 싱겁습니다. 그리고 끝이 너무 허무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계셨다고 위대한 진리의 선포로 시작해서 또 어느 복음서에도 없는 예수님이 마지막 고별 설교를 담고 있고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서 주어졌던 그 위대하고 엄청난 진리의 말씀과 약속의 말씀들을 담고 있고 이 구속사에 있어서 엄청나고 위대한 진리의 내용을 그 안에 가득 채우고 있는 이 요한복음이 마지막 장면에 이르러서는 그냥 마지막 말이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로 끝납니다. 사실 마지막 장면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두 번을 이 말을 반복합니다. 베드로가 쟤는 어떻게 되는데요? 하고 물었을 때도 바로 하신 말씀이 내가 그를 내가 올 때까지 머물게 한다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했고, 이 말을 밖에 나가서 이 말을 들은 형제들이 그 말을 듣고 아, 요한은 죽지 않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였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말을 한 게 아니고 내가 올 때까지 그 사람을 머물게 하고자 한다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이 말을 하신 것이었다라고 요한은 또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장면에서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구원 사역과 예수님이 떠난 후에 이 엄청나고 위대한 사역에 나서서 힘있게 그 사역을 펼쳐나갈 것과 그 일을 보장하는 능력이 주어질 것, 이런 구속사의 결정적인 그리고 웅장하고 위대한 장면이 펼쳐지며 끝나는 다른 복음서에 비하면 너무 싱겁잖아요. 그냥 다른 사람 상관말고 네 일 해라. 그가 그렇게 한다는데 너 무슨 상관이냐? 예수님이 마지막에 요한복음에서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한 최후의 말씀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제자를 삼으라, 증인이 되라, 이런 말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것이 마지막 말씀입니다. 왜 이 말씀을 예수님은 하신 것인가? 요한복음을 다 읽고 덮고 그 자리에서 들리면 메아리처럼 들려오는 말은 이 말입니다. 내가 그를 내가 올 때까지 머물러 두게 한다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더 줄이면 요한복음을 닫고 나서 한동안 계속 들려오는 메아리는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이 반향처럼 계속 들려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왜 마지막 장면을 이렇게 펼쳐질 위대한 사명이나 사역에 초점을 맞춰 말씀하지 않고 그 역할을 해야 될 사람 자신의 태도에 대하여, 그 사람 자신의 생각에 대하여, 그 사람 자신의 가치관에 대하여 말씀하는 것으로 요한복음의 마지막 말씀을 남기셨을까? 언뜻 보면 싱겁고 극적이지 않고 다이나믹하지 않지만은 저는 여기에 매우 중요한 의도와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갖는 관심, 다른 사람과의 대조에서 갖는 우월감, 또 옳고 그름, 정당한가 옳은가, 누가 나은가, 누가 손해받는가, 누가 억울한가, 누가 혜택받는가, 이 일하면 똑같이 일하고 한 사람은 작은 게, 한 사람은 큰 게, 똑같이 사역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되는데 이것이 옳은가, 그것이 너희가 가질 관심 가질 거 아니고 너의 길을 가라. 그 사람은 그렇게 함으로 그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너는 이렇게 함으로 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누구는 오래 살면서 하고 누구는 죽어서 하고 누구는 자기 뜻대로 하고 누구는 끌려다니면서 하고 각양의 모습으로 나의 제자들이 각각 자기의 역할을 하는데 나는 이 모든 역할이 내게 있어서는 다 중요하다. 다 귀하다. 너는 네 역할을 함으로 너의 가치가 거기에 있고 너는 너의 역할을 함으로 너의 명예가 거기 있다. 그러니까 너의 길을 가라. 나를 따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역자들이, 신앙인들이, 주님을 붙잡고 제자의 길을 가는 자들이 그 일을 할 때에 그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얼마나 큰 일인가, 그것을 따지기 전에 먼저 점검하고 분명히 하고 근거로 삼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나를 부른 길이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나의 길이다. 이것이 나의 역할이고 이것이 나의 준 나의 길이다. 이 길을 내가 나의 길을 가는 것이다. 이것이 흩어져서 각각 살아라는 말이 아니고 다른 사람과 견주어 대조해서 평가하고 판단하고 하지 말고 내 역할을 하는 일에 집중하라. 관심을 거기에 쏟으라 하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불림을 받았든지 어떤 현장으로 보냄을 받았든지 나의 길을 내가 집중해서 주님을 따르는 마음으로 그 길을 가는 그 심정으로 우리가 수행할 구원 역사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면 그것이 복인 것입니다. 그것이 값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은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괴로워합니다. 그렇게 확실한 자신의 신학과 그렇게 분명한 자신의 신앙이 매일의 삶의 현장에서 통하지 않고 먹히지 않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신학과 현실 사이의 괴리, 신앙으로 고백하는 하나님과 삶의 현장에서 확인하는 하나님 사이의 불일치, 그것이 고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민합니다. 괴로워합니다. 황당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왜 이러시는 겁니까? 언제까지 이러실 것입니까? 하박국서야말로 이 시점에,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